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2023년에서 2024년 고덕 삼성대 진위 LG 평택이 한 번 더 터진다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뒤쪽에 LG 편 쪽 가면은 굉장히 중요한 자료, 정보가 나오니까 끝까지 들어봐 주시기 바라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무조건 교통과 인구죠. 그래서 교통이 편리한 곳은 사람이 많이 몰리게 되어져 있고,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은 반드시 교통을 넣어주게 되어져 있습니다. 부동산의 절대 변수, 뭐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바로 인구의 이동입니다. 사람이 많이 많이 몰리는 곳은 무조건 부동산 가격이 우상향 곡선 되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재미난 사진을 한 장 가지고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들이 기차라는 편리한 교통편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이곳에 당장 이러한 집을 지어준다면, 이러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간다면 굳이 이들이 이러한 불편을 감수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이들이 필요한 건 바로 뭐다? 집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인구를 이동시키는 절대적인 힘을 감지할 필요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관광지가 있고요. 국가개발사업, 즉 기업도시와 혁신도시처럼 국가가 마음먹고 만드는 단지, 산업단지는 사실 막을 길이 없어요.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를 막을 길이 없어요. 그 대표적인 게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서원주가 있고요. 또 하나 세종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의 이동입니다. 삼성, LG, 현대, 한화, 신세계, SK 등 기업이 이동을 하게 되면은 그에 따라서 인구도 폭발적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기업들은 어디로 이동 중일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왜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을까요? 자, 우리나라는 내수와 수출, 수출과 내수 중에 절대적인 힘, 수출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이 장사하기 좋은 국가가 어디에 붙어 있을까요? 그를 알아보기 위해 무역협회라는 곳에 들어왔고요. 무역협회 가서 제가 사진을 보니까 이곳에 지금 대한민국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대한민국 제 파란 색깔 동그라미 쳤고요. 우리나라는 북한으로 넘어갈 수 없기 때문에 사실 섬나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일본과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우리나라 주요 수출입국이었기 때문에 이 부산항만으로 빨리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을 만들고 그 옆쪽에 기업들이 달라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만들어서 태워서 내려서 부산항만을 통해서 배로 나르고 계속 그 행동을 반복해서 우리나라가 부자가 된 건데, 지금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서쪽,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서쪽에 흑자국들이 3대 흑자국이 다 몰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서쪽 축을 개발을 해야만 되는 당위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입에 있어서 가장 큰 효자 품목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니까 하늘색 제품, 이 중화학 제품과 IT 제품이 절대적인 힘, 강자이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IT 중화학 제품들은 서쪽에 유독 많이 움직이고 있다. 기업이 이동을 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기업은 서해축으로 모여라 이라는 제가 글을 써봤는데요. 다음이나 네이버 지도 가서 지적 편집도를 누르면 이러한 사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북쪽은 남북 교류 접경 벨트, 동쪽은 동해안 에너지 관광 벨트, 남쪽은 남해안선 벨트, 서쪽은 서해안 신 산업벨트라는 제목으로 축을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평택시의 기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은 바로 일자리죠. 기업이 이동을 하니 평택항만이 위치를 하고 있으니 기업은 당연히 그쪽으로 달라붙어야 되고, 기업이 움직이게 되니까 일자리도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곳 바로 평택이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평택시 홈페이지에서 제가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주제 고덕면에 위치한 삼성, 진위면에 위치한 LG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현재 평택은 조성 완료된 사업이 15개, 조성 진행 중인 사업이 5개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사업도 여러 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표 전자기업 삼성과 LG, 평택 항만 때문에 서쪽으로 달라붙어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고덕면에 위치한 삼성은 평택시 동부에 위치를 해 있고요. LG가 들어가 있는 진위면은 평택시 북동부에 위치를 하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철도투자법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기존의 도시가 있는데 철도가 들어가는 곳은 투자법이 건축물이다. 그리고 기존의 허허벌판, 논밭대기 산밖에 없는 곳에 철도가 들어갔다. 그것은 토지가 투자법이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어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현재 삼성이 위치한 고덕은 건축물이 투자법이 되고요. 이미 토지는 지나갔어요. 타이밍이 지나갔고 건축물이 투자법이 되고요. LG가 위치한 진위 같은 경우에는 토지가 투자법이 되겠습니다. 삼성이 자리한 고덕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공장을 제가 하늘에서 한번 찍은 사진을 가져와 봤는데요. 현재 삼성 공장은 크게 세 섹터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P1, P2, P3로 구분이 되어져 있고 2017년에 P1은 준공을 완료합니다. 그리고 P2는 곧 가동 예정이라고 하고요. P3는 1층 건축 허가가 완료됐고 기초공사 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면적은 무려 289만 제곱미터, 87만 평이 되고요. 수원 삼성의 2배, 생산 유발이 163조, 고용 유발이 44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예산이 투하가 됐고 그에 맞게 사람도 엄청나게 몰려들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삼성 공장은 왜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네모로 만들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이 빨간색, 노란색, 파란 색깔 네모 모양의 검정 색깔 선이 그려져 있어요. 이는 지금 냉장고, 비스포크라는 냉장고에도 이와 같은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 이는 프리미엄 냉장고로서 기존 냉장고보다 조금 더 비싸게 받고 있습니다. 몬드리안이라는 서구에 있는 작품을 가져와서 이제 이걸 벤치마킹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빨, 로, 파, 검은선 사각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추상화 선구자 피에트 몬드리안의 작품을 연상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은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로 변화한 오늘날의 산업적 문명사적 대변혁을 추상화해서 공장을 만든다고 해요. 역시 삼성은 다 크게 보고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0년경에 삼성 고위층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고 그 결과 화성 반도체 공장에 처음 적용이 됐다고 하고요. 재밌는 거는 이 디자인에 대한 차용 지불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있다라는 걸 뉴스 기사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이 들어가는 고덕의 최고의 수혜 역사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제 역사가 되게 됩니다. 이 지제 역사 같은 경우에는요, 이곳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위로는 북쪽으로는 동탄 수서, 강남 수서까지 18분이면 닿게 됩니다. 그리고 대전과 경주와 부산, 목포까지 그 아래 지방까지도 연결되는 고속철도 SRT가 들어가져 있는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제 역사가 어디에 위치되어 있을까요? 보시면요, 1호선 경부선도 한 라인 들어가 있고요. 수서, 평택 고속선도 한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철도 노선이 총 2개가 들어가 있고요. 경부선 같은 경우는 경기대로 777, 그리고 고속선 같은 경우에는 지제로 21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재미난 사진 하나 갖고 왔고요. SRT가 들어간 2016년도 이전까지 1호선 국철선 라인 경부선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에 1000명 정도밖에, 1000명 내외로밖에 사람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았어요. 근데 SRT가 개통된 이후 2019년 현재는 이 1호선 같은 라인에 5,000명이 넘는 사람, 무려 한 두세 배 정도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이는 제가 누차에서 반복드립니다. 이러한 현상임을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가 뭐냐면은 동맥, 정맥은 바로 철도입니다. 많은 사람을 한 번에 많이 운송을 시키는 힘을 가진 곳. 그래서 많은 사람을 한 번에 이동시키게 되고, 이 모세혈관이라는 곳을 제가 도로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람을 많이 철도로 이동시켜 놓으면은 그곳에서 버스를 타고 골목골목 구석구석, 택시를 타고 골목골목 구석구석으로 이동을 하게 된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교통 시스템 구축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SRT란 무엇이고 그게 들어간 이후에 주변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을까요? SRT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시속 300km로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역사가 되겠고요. Super Rapid Train이라는 영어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SRT가 들어가니까 이러한 계획이 세워져요. 자, 지제 세교지구 사업이라고 해서 세교동 35번지 1원에 약 9,000명이라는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환지 방식의 사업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제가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가서 지제 세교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요, 이러한 내용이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는 주거 용도로 54.7%, 그리고 기반시설용으로 41.4%, 기타 용지로 3.9%로 구성을 된 도시를 만들겠다라고 해서 현재는 현저히 활발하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과 SRT가 들어가는 최고의 수혜 지역, 하늘에서 바라보는데 이를 현재 모습이 아니라 과거서부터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09년부터 13년까지 항공뷰 사진인데요. 제가 보시기에 편의성을 돕고자 이렇게 노란 색깔로 동그라미를 한번 쳐봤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허허벌판이지만 삼성전자 길목이 앞으로 이곳에 만들어질 것이고요. SRT 역사 신축 현재는 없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거, 이마트는 어떻게 알았는지 2009년부터 들어가 있었다. 그리고 노란 색깔 제가 동그라미 근 이곳에도 현재는 도로는 없습니다. 이 사진을 2019년 현재 가서 보면요, 삼성전자로 들어가는 길목이 만들어졌고요. SRT 신축 역사 만들어졌고요. 이마트는 여전히 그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 도로도 신설을 하게 됩니다. 그 사이께를 활발하게 도시가 만들어지고 있고, 이와 같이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은 노란색은 주거지, 빨간색은 상업지, 초록색은 녹지로 구성된 멋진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제역사 근처로 인근으로 해서 도시가 만들어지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오늘날 모습을 보시면은 굉장히 멋진 신도시, 고층 아파트로 만들어진 신도시가 구성이 되고 있고, 아직 전부 다 만들어지지 않고 한 절반 정도 도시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현장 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이 들어가고 SRT가 들어가는 이쪽 일대 아파트 움직임 어떨까요? 자, 고덕 대 지제, 지제 대 고덕, 이 두 개의 신도시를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내 소중한 자산을 던질 때 한 푼이라도 우상향 곡선을 그려야 되는데, 내 소중한 자산, 지금 고덕에 들어가 계신 분도 있을 것 같고요, 지제에 들어가 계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어디가 위너인지 비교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고덕국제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거래된 현황을 좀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빨간 색깔 점의 숫자와 이 빨간 색깔 선이, 점들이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일단 고덕 같은 경우에는 빨간 점이 그닥 많지 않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상향 곡선은 그리고 이때 빨간 점이 별로 많진 않다. 이를 주식으로 생각해 보면은 1일 거래량, 하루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해당 주식을 사고 파는지가 그 주식의 절대적인 영향력이 있는 거죠. 우상향 곡선을 그리게 되면은 돈을 벌게 되는 거예요. 이어서 고덕국제 신도시 자연앤자이라는 곳인데 이것 또한 2000년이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활발하게 거래가 됐었는데 2000년 이후에는 많이 점이 줄어듭니다. 이 많은 줄어든 점이 수평이동을 하게 돼요. 이게 그대로 지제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제 역세권 아파트를 보시게 되면요, 2000년 이후에 절대적으로 많은 점들이 찍혀 있는 걸로 눈으로 볼 수 있으세요. 우상향 곡선을 선명하게 그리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하나 더 보시더라도 빨간 점들이 2000년 이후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쪽 일대가 더 위너라는 게 절대적인 힘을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사례를 통해서? 전에 개발됐던 사례, 똑같은 개발됐던 사례를 통해서 이 부분이 확인되는 거예요. 바로 고덕과 지제 역세권인데 정고수는 지제 세교가 정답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너무나도 선명한 비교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화성 동탄역, 너무나도 괜찮은, 너무나도 선명한 비교 사례가 있기 때문에 지제 세교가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동탄역이에요. 그 강남 수서로 다이렉트로 꽂히는 노선이 지제 동탄 수서입니다. 그래서 바로 위에 동탄역만 가봐도 비교 사례가 너무나도 선명해요. 자, 보시면 화성에 삼성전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삼성전자 인근에 있는 아파트가 있고요. 그 우측에 동탄역사, SRT 역사 근처에 편리한 교통이 있는 역세권 아파트가 이후에 만들어졌어요. 이 둘을 비교해보면요, 어떠한 결과가 나오냐. 너무나도 정확한 비교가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 플러스 가격 상승폭을 보면은 모두 다 이 SRT, 편리한 교통이 들어간 역세권 아파트가 훨씬 더 많은 폭으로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것을 현저하게 느낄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그대로 고덕국제신도시에다가 적용을 해볼게요. 고덕에 삼성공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앞에 고덕국제신도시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지제역세권 쪽에 아파트, 지제세교지구가 만들어집니다. 그 승자 누굴까요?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되죠. 자, 그러면 고덕 대 지제, 지제 대 고덕, 정고수가 한 번 더 지제 세교지구가 위너라고 얘기를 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모세혈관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가 모세혈관 계속 어떻게 표현을 드렸죠? 철도 같은 경우에는 정맥, 큰 피를 뿜어낼 수 있는 많은 사람을 이동할 수 있는 거라고 얘기했고, 모세혈관 같은 경우에는 버스, 택시, 뭐 자가용 이런 것들 골목골목 들어갈 수 있는 교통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택시 홈페이지 가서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평택시 지제역 복합 환승센터 추진 방향 발표라고 해서 2020년 6월 16일자 작성일이고요. 보시면요. 평택시 정장선 시장이 16일 언론 브리핑을 열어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지제역 복합 환승센터 추진 방향을 밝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미 나라장터에서는 주식회사 동성엔지니어링이란 곳에서 이 지제역 환승체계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계획 수립 용역을 마쳤고요. 과업지시서 내용을 보니까 지금 직접 역세권으로 1km 반경, 지제역이 들어간 곳으로부터 1km 반경, 그리고 간접 역세권은 30km 반경까지를 범주로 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30km 섹터를 한번 좀 구분을 지어봤어요. 이 지금 A라고 되어 있는 곳이 지제역사가 들어가는 곳이고요. 이 주변에 핑크 색깔 선 동그라미가 30km 반경입니다. 그래서 동쪽으로는 안성, 서쪽으로는 평택과 당진, 남쪽으로는 천안과 아산, 북쪽으로는 수원과 용인까지 이 지제역사가 들어가는 곳에 광역교통망을 넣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고수의 결론입니다. 철도가 들어간 곳에 이미 신규 도시가 만들어지고 있다. 그런데 이 철도를 중심으로 더 좋은 교통편이 만들어진다 라고 한다면은 이 삼성이 들어간, 이 지제가 들어간 곳의 투자 방법 무엇이죠? 바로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일자리 플러스 철도가 들어가는 곳 역시 우상향 곡선이 그려진다. 현장에서 팩트 체크할 수 있고요. 자, 다음으로 LG가 들어가는 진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